여러분의 계좌에 흥이 날 수 있도록 도와줄 전략 바로 영흥이었습니다. 흥이 날 수 있도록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의 가격 전략도 잘 챙겨주시죠.
일단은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 영흥이라는 종목을 보면서 집중하라는 건 이런 거예요. 자, 영흥의 차트를 봤을 때 보면은 이게 나옵니다. 늘 말했던 긴 횡보, 단기적으로 긴 횡보와 함께 누군가 물량을 삼 개월 정도 모아가는 구간대가 나와주고요. 알루코라는 종목도 소개를 시켜드릴 때 보면은 삼 개월까지는 아니지만 어, 삼 개월까지 더 길었지만 누군가는 꾸준하게 물량을 횡보했던 모습도 보여줍니다. 그래서 엠티엔 방송을 통해서 소개시켰던 유라테크라는 종목을 본다 하더라도 긴 횡보가 나와줬어요. 긴 횡보 이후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구십 퍼센트 이상이 날아갔는데 지금 이제 영흥이라는 종목 역시도 어 뭐 상, 시세를 상방으로 줬다가 밀어내면서 앞에 고점 매물대를 소화시켜주고요. 고점 매물 소화와 함께 주가를 이제 한번 조정시켜주면서 물량을 모아가는 구간대가 나왔기 때문에 이 매집 박스를 뚫어내는 오늘이 굉장히 의미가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때 저는 그렇기 때문에 천사백 원 구간대부터 어 천이백 원 정도 이 구간에서 편입을 한번 시도를 해보겠고요.
음.
목표가는 일단 단기적으로 최고점대인 저 이천 원 근방 아래 바로 전에 있던 직전 고점인 천칠백오십 원 정도, 손절가는 천 원을 깨는 구백팔십 원 이 구간대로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강태공 전문가의 히든 전략 바로 영흥이었습니다. 가격 전략은요. 매수 범위는 천이백 원에서 천사백 원, 목표 가격은 천칠백오십 원, 손절 가격은 구백팔십 원 제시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 힌트에서 좀 강력한 이야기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국내 유일 황산 코발트 제조업체, 국내 유일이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찾아보시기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네. <laughs> 네, 일단은 어, 국내 유일이라는 것은 항상 이제 이 시장 규모로 봤을 때 좀 이제 독점적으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그렇죠.
설명을 좀 잘해주세요. 음, 매력적인 모멘텀이죠.
상당히 매력적인 모멘텀을 볼 수 있는데, 일단 이 황산 코발트가 뭔지에 대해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알고 가셔야 되는 게, 이제 이차 전지가 또 핫하지 않겠습니까?
음.
이차 전지를 이제 구성하는 물질 중에서 양극재, 음극재, 전해질 분리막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 양극활 물질을 구성하는 그 물질을 바로 이제 코발트, 어, 황산 코발트라고 하는데, 어, 이거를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좀 이제 제조하는 업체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 회사가 직접적으로 제조, 제조하는 건 아니고요. 이 회사의 종속회사가 어, 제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도 같이 어, 수혜를 받을 수 있을 만한 그런 모멘텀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어, 최근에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뭐 계속 전고점 돌파하면서 어, 크게 크게 상승하고 있는데 이 종목만큼은 생각보다 그렇게 크게 변동성을 못 보이고 있는 그런 종목이란 말이죠.
음. 음.
그런데 이제 출발하는 그런 바닥권 어, 이차전지 관련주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 부분을 꼭 주목하셔야 되겠고, 어, 지금 이제 시장의 중심을 제가 계속 이차전지라고 말씀드리죠. 어, 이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어, 매력적인 종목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이차 전지 관련주 화면으로 또 열 개 이상의 종목들이 나갔는데 혹시 보셨어요?
네, 봤습니다.
그 속에 정답이 좀 있었습니까?
아, 근데 빠르게 지나가가지고, 네, 헷갈리더라고요.
<laughs> 아, 힌트를 좀 더 드리려고 했는데 <laughs> 아쉽네요.
<laughs> 네.
자, 첫 번째 힌트 만나보셨고요. 두 번째 힌트 지금 공개합니다. 네, 요즘 전기차 관련한 종목들이 굉장히 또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 또 현대차 시총 칠 위에 올라왔고요.
네.
이렇게 뭐 삼성 에스디아이나 엘지화학 이러한 종목도 굉장히 많이 잘 올라가고 꾸준히 올라가고 있는데요.
네.
이 이야기를 해주신 이유는요?
네, 제가 처음에 오프닝 할 때 낙수 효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어, 네네.
네, 이제 그 찬물도 위아래가 있듯이 이 종목들도 위아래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어, 대형주들이 한번 크게 움직이면요, 결국 어차피 그 밑에 중소형주는 같이 올라가기 마련이거든요.
네.
어, 자석처럼 올라가기 마련인데 어, 그 부분을 우리가 좀 주목을 하셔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어, 크게 이슈를 받았던 어, 대형주들, 특히 이차전지 대형주들의 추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 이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 에스디아이인데 월봉상 신고가 자리란 말이죠.
음. 음.
이차전지 관련주로서 상당히 크게 우상향 추세가 나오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에코프로 비엠이라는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계속 추세가 우상향이고 그리고 신고가 계속 들어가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다른 종목 보도록 할게요. 자, 엘지화학입니다. 엘지화학 같은 경우에도 이천십일 년도 때 최고점을 돌파하면서 지금 이제 신고가 행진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다른 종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clears throat> 다른 종목도 봤을 때 어, 엘엔에프라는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자, 엘엔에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거의 뭐, 어, 전고점 돌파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도 보이고 있단 말이죠. 어, 지금 대부분의 종목들이 어, 전고점 돌파하면서 신고가 그리고 있는데 아직 이 시-, 전고점 돌파하지 못하고 그리고 이제 바닥에서 계속 기는 어, 종목이 바로 오늘의 어, 히든 종목이다라고 강조를 드리겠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대형주들의 수급이 좀 빠지기 시작하면요, 그럼 바로 이제 어, 중소형주들로 이제 수급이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어, 좀 빠졌거든요. 그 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라든지 어, 그 외 등등 많은 대형주들의 수급이 좀 이제 빠졌는데, 그럼 이제 빠지고 나서 어디로 갔느냐?
음.
바로 소형주, 중형주의 이 전기차 관련된 종목들로 이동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어, 대형주들이 빠지면 빠질수록 어, 소형주로 계속 올라가는 그런 추세에 아마 전고점까지도 도전할 수 있으면 초바닥권 어, 이차전지 관련주다. 그리고 국내 유일 황산 코발트 제조업체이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 한번 잘 맞춰보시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두 번째 힌트까지 우리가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강태호 전문가님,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께 힌트를 좀 함께 나눠주신다면요. 어떤 종목으로 예상하고 계신지 들어주시죠.
어, 사실 이제 국내 유일 황산 코발트 제조하는 업체라고 하면 이 황산 코발트 관련된 있는 관련된 종목이 사실 두 가지밖에 없어요. 지금 봤을 때는 이제 코스모 신소재라든지 코스모 화학이라든지, 저희 두 개 중에서 아마 정답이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음, 음, 코스모 화학, 코스모 신소재, 이 둘 중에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고민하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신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여러분들 어떤 종목일지 이쪽으로 문자 보내주시고요. 세 번째 힌트 있습니다. 지금 만나보시죠. 네, 세 번째 힌트 보셨습니다. 어, 이 세 번째 힌트는 음, 굉장히 기대감이 커집니다. 새로운 국면에 진입을 한다. 단기 전고점 돌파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우리가 좀 기술적인 부분을 같이 보면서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그렇습니다. 어, 일단은 제가 과거에 이제 어, 추천드렸던 종목들 보면요, 대부분 이제 전고점을 돌파하고 그리고 이제 빠른 시세가 나왔던 종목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어, 똑같은 방법대로 어, 단기 전고점 돌파 나오는 종목에서 어, 좀 이제 상승세를 한번 노려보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어, 일단 어, 대표적으로 삼양사라는 종목을 제가 한번 강조를 드렸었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제가 어, 전고점 돌파하는 걸 보고 전고점 돌파하는 거 점상으로 전고점 돌파하는 거 한번 보고 그리고 이제 음봉이 하나 만들어지고 그리고 거래량이 줄어드는 모습을 보고 제가 이제 강조를 드렸단 말이죠. 자, 그리고 나서 어, 일 거래일 이후에 어, 또 그 뭐 준상한급에 좀 이제 상승 흐름이 나왔었는데 어, 비슷한 흐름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항상 이제 갭상승하면서 이제 꼬리가 일정하게 달리는 그런 캔들에서 항상 좋은 흐름이 나왔단 말이죠. 때문에 삼양사 이런 부분들 보시면 되겠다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이제 광전자라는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전자 같은 경우에도 어, 단기적으로 좀 상승이 나왔던 그런 종목인데, 자, 이 종목도 전고점 돌파, 이천이백 원대 전고점을 상한가 캔들로서 강력하게 돌파하고 나왔어요. 그리고 꼬리가 일정하게 달리는 음봉 캔들 하나 만들어지고, 그리고 하루 있다가 그리고 이제 단기적으로 어, 이십 퍼센트 정도의 급등세가 어, 발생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충분히 이렇게 전고점 돌파하는 종목들이 어, 강한 시세 나온다는 것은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이제 보시면 되겠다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이제 영화금속이라는 종목도 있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자, 전고점을 강력하게 돌파하는 시점에서 자, 이 구간, 이 구간을 강력하게 돌파하는 시점에서 또 한 번 더 어, 이십 퍼센트 정도의 단기 상승이 발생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지금 시장의 유동성이 많고요. 그리고 이제 투자자들이 계속적으로 이 새로운 이 매물대 돌파, 이 돌파종, 돌파 매매를 좋아하는 흐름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의 전고점 돌파 종목들이 상당히 단기적이든 장기적이든 끌고 가기도 좋고요. 그리고 수익 내기 편한 그런 흐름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장이 빠질 때는 어차피 눌림목이라든지 어, 또는 이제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 매수하면 되, 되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시장이 우상향 추세로 계속 올라갈 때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이제 한번 이 전고점 돌파하는 그런 종목들로서 좀 이제 단기간에 빠르게 어, 수익을 한번 내, 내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자리가 만들어진다는 것이죠.
음. 음. 음.
다시 한 번 더 강조드리겠습니다. 시장의 중심은 이차전지다 말씀드리겠고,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가장 저점에 있는 종목이요.
음.
대형주의 수급이 빠지면서 어, 소형주 쪽으로 어, 수급이 몰리는 가장 수혜주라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 시장의 중심을 잘 잡으실 분들은 이 종목 한번 주목하시는 것이 좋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